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보 수업 이 단원에 있는 자료와 정보에 관해서 제가 그 수업을, 어, 수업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거에 관해서 보충 수업을 좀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서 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진수 변환에 관해서 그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연수들은 십진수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진수, 팔진수, 십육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에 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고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하고 이진수를 팔진수와 십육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이십육, 이십구를 이진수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그 방법은요, 해당되는 숫자를 이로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눠주면서 한번 나눌 때마다 나머지를 오른쪽으로 좀 적어 두시면 좋습니다. 자, 적어 주시고요. 이거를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있는 숫자부터 거꾸로, 거꾸로 역순으로 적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 영, 일, 영, 일 그리고 오른쪽에 작게 이라고 표시를 해 두시면은 이게 이진수로 변환된 것입니다. 그럼 이십육 보겠습니다. 이십육도 마찬가지로 이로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눠주고 오른쪽에 나머지를 좀 적어 주시고요. 그리고 맨 밑에서부터 위로 역순으로 적, 차례대로 적어 주시는 겁니다. 역순으로. 그래서 일, 일, 영, 일, 영 그리고 오른쪽에 작게 이. 그러면 이게 이진수로 변환된 것입니다. 이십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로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눠주고 오른쪽에 나머지를 적어주시고요. 밑에서부터 위로 차례대로 적어주시는 겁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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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그리고 오른쪽에 작게 이. 이러면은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한 것을 지금 보여준 것입니다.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숫자들, 영하고 일에 있는 숫자들, 이것을 이런 식으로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승으로 그 해당 부분에 고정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진수에 있는 그 일에 해당되는 거, 일에 해당되는 승수를 다 더해 주시면 됩니다. 맨 첫 번째 거는 이의 사승 하나 있고 이의 삼승이 하나, 이의 영승이 하나씩 있죠. 그래서 십육 더하기 팔 더하기 일 해가지고서 이십오가 됩니다. 이게 십진수입니다. 이십오가.
두 번째 거는 이의 사 승이 하나 있고요. 이의 이 승, 이의 일 승, 이의 영 승이 하나씩 있죠. 그래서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을 다 더해가지고서 이십삼이 됩니다. 세 번째 거는 이의 사 승, 이의 삼 승, 이의 이 승, 이의 일 승에 하나씩 일이 다 있죠. 그래서 아, 맨 끝에 거만 빼놓고 그래서 십육 더하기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는 삼십이라는 십진수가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이진수를 팔진수와 십육진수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팔진수는요, 이전의 수업에서 세 개의 비트로 이루어진 게 팔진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이진수를 맨 오른쪽부터, 맨 오른쪽 끝부터 세 개씩 나누어 줍니다. 세 개씩 나누어 주고서 그 나누어 준 것끼리는 따로따로입니다. 같은 게 아니에요. 따로따로예요. 그래서 보는 것처럼 이의 영 승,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그리고 또 처음, 처음부터 해가지고서 이의 영 승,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그 계산이 됩니다. 세 개씩 나누어졌는데 오른쪽에 뭔가 없죠. 오른쪽에 뭔가, 뭔가 없지만은 영이 있다고 꼭 생각, 영이 있다고 무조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 보면은 이의 일 승, 이의 영 승을 더하죠. 그럼 삼이 됩니다. 두 번째 거는 이의 영 승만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거의 두 번째. 그래서 삼십일 그리고 작게 팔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중간에 있는 영일영 일일이를 팔진수로 바꿔주면은 왼쪽에 있는 거는 이의 일 승만 했죠. 그래서 이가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일일일 해가지고서 다 있죠. 이의 영 승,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을 다 더해줍니다. 그래서 칠이 되는 것이고요. 이십칠 그리고 작게 팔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앞에 있는 거는 이의 일 승과 이의 영 승을 더해줘, 더해줘서 삼이 되고요. 뒤에 있는 것은 이의 이 승과 이의 일 승을 더해줘서 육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육 그리고 작게 팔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팔진수로 변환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좀 다른 수, 다른 이진수로 십육 진수로 변화하겠습니다. 십육 진수는 네 개의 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팔진수를 이렇게 구분한 것처럼 십육 진수로 만들 때도 이런 식으로 네 개씩 끊어줍니다. 네 개씩 끊어주고요. 그리고 끊어줬으면은 팔진수와 마찬가지로 십육 진수도 이렇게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영, 팔진수에 얘기한 것처럼 맨 앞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영이 꼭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꼭 있다고. 맨, 맨 마지막 거는 제가 일부러 일이라는 걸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일부러. 자, 그러면은 십육 진수를 변환하면은 맨 처음 거, 맨 처음 거 앞부분은 이의 이승과 이의 일승만 있습니다. 그래서 육이 되는 것이고요. 뒤에 있는 것은 이의 삼승과 이의 영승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구가 됩니다. 육, 구, 그리고 십육이라고 됩니다. 두 번째 거는요. 앞에 있는 거는 이의 이승과 이의 영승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가 되는 것이고요. 뒤에 있는 것은 이의 이승, 이의 일승, 이의 영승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칠이 됩니다. 오, 칠, 그리고 오른쪽에 작게 십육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마지막 거, 마지막 거는 이의 삼승과 이의 일승에 하나씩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더해주면은 십이 됩니다. 뒤에 있는 거는 이의 삼승, 이의 이승, 이의 일승 해가지고서 요 세 개를 더해주면은 십사가 됩니다. 해서 요렇게 십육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십, 십사, 십육이라고 적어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분명히 저 동영상에서 뭔가 얘기했었을 겁니다. 십육 진수의 특징 중 하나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사 비트로 사 비트씩 끊어주는 게 십육 진수의 특징 중 하나이고요. 두 번째는 십부터 십오까지는 우리가 숫자로, 일반적인 숫자로 표현할 수, 표현을 할 수 없습니다. 컴퓨터에서는. 그래서 이걸 대체하기 위해서 십, 십과 십오를 다 대체하기 위해서 A와 F까지를 그 영문자로 만들어 주는 것이 십육 진수의 특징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칭되는 거. 십은 A로 바꿔주시고요. 십사는 영자 이로 바꿔주고 나서 오른쪽에 십육이라고 적어주면은 십육 진수로 변환된 것입니다. 이, 이게 지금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는 팔진수로 변환해 준 거고요. 밑에 있는 거는 십육 진수로 변환해 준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보충 수업 진수 변환을 했는데요. 어, 이거는 좀 어, 기초적인 것이라 그 이렇게 했고요. 요 다음 수업으로 다음 수업으로는 이거에 관한 응용하는 그, 어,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